오늘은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말씀해가지고 주께서 과부를 불쌍히 여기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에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행적을 기록한 성경은 바로 사복음서라고 불리는 복음서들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복음서에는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전하셨고 무슨 일을 행하셨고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적을 일으키셨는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께 응답받고 예수님께 기적을 체험한 그 응답에는 어떤 하나의 패턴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질병에 대한 치료나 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을 구하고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간구함에 응답하시는 패턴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사람 가운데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님의 기적과 치료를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패턴이죠. 이 예의 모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10명의 나병 환자들, 예수님께 가까이 감히 나오지 못하고 멀리 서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자신들의 나병이 낫기를 간구했던 그 10명의 문둥병자들. 또한 또 누가 있습니까? 소경 바디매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눈이 보이지 않음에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를 찾으면서 예수님 앞에 달려나왔던 그 바디매오가 이렇게 예수님께 자신의 문제를 구하고 그 문제에 응답을 받았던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패턴이 있는데요. 이것은 본인이 구하지를 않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또는 다른 사람의 구함을 통해서 치료를 받거나 기적을 체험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본인이 와서 직접 구하지 못할 경우에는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간구를 통해서도 사람들을 치료하셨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부장의 하인은요, 그가 예수님께 나오지 않았지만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 치료를 구함으로 인해서 질병이 중풍병으로부터 나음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또 야이로의 딸도 마찬가지예요. 야이로는 이미 야이로의 딸은 심히 병이 들려서 앓아 누워 있었고, 야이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딸을 치료해 줄 것을 간구하고 집에 도착하였을 때 이미 딸은 죽어 생명이 떠나갔지만 예수님께서 그 딸을 다시 살려주시는 기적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나사로의 되살아남도 마찬가지죠. 나사로도 병이 심히 들렸을 때 마르다가 수없이 예수님께 여러 번 사람을 보내 우리 오빠가 오라비가 죽으려고 하니 와서 치료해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가지 못하셔요.
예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무덤 앞에 섰을 때 오히려 마르다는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어떠한 기적도 치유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낙망하고 있었을 때 예수님이 나사로를 되살려 주셨죠. 자, 이런 경우 다른 사람의 간구함을 통해서 기적과 치료가 나타나는 경우가 또 하나의 모델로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특별한 경우, 바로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찾아볼 내용인데요. 은혜 나눌 내용인데요. 그 어떤 사람의 간구나 구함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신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경우인데요. 누구도 오늘 본문에 나타난 주인공인 여인과 아들, 이들을 위해서 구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들 모자에게 더없이 놀라운 기적과 더없이 기쁠 수밖에 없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고 우리도 예수님의 이 기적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나인이라 불리는 동네에 들어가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성이라고 불리는 것은 우리나라로 보면은 마을이나 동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인으로 들어가셨는지 특별한 언급이 없었던 것으로 보면 아마 예수님이 평상시에 다니시던 전도의 어떤 사역의 행선지 중에 한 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여느 때와 같이 예수님이 이동하시면요, 그 이동은 예수님 혼자만의 이동이 아니었습니다. 가깝게는 예수님의 12제자가 늘 예수님과 함께했고요. 그리고 당시 유대인들에게 가장 유명한 인물이었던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 그들이 예수님이 움직이실 때마다 늘 함께하였습니다. 이들은요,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 따라다니기 바빠서 식사를 미리 챙기지 못하거나 챙겨온 도시락이 바닥날 정도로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성경이 증명하고 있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이 베푸신 이유가 예수님을 따라서 광야에 나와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이 먹을 것이 다 떨어져서 그들이 시장하게 되자 그들의 끼니를 해결할 수 없는 난감한 문제에 부딪히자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 양식을 베푸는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자, 이날도 예수님이 나인성에 들어온 이날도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며 움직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함께 그들 앞장서서 걸어가고 계실 때 마을에서 나오는 한 행렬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행렬은요, 예수님을 맞이하는 행렬이 아닌, 종려나무를 흔드는 기쁨의 행렬이 아닌 바로 한 무리의 장례 행렬이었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죽음이란 것을 부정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왜냐하면요, 시신에 몸을 대거나 시신을 터치한 사람은 7일 동안 정결기간과 그리고 정결의식을 해야만 정결해지고 정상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율법에 언급하고 있거든요. 신명기 민수기 19장 11절에서 22절에 보면 이 연례가 나타나는데, 그래서 시신을 만지고 그러다 보면 7일 동안 부정한 자가 되어서 정결의식을 행해야 됐기 때문에 이들은 죽음을 터부시했고요. 그리고 부정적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동 행렬 중에 때마침 장례 행렬과 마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중에는요, 분명히 아우 재수없게 뭐야 라고 투덜거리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요. 아우 예수님이 가시는데 감히 장례행렬이라니 이게 뭐야 라고 기분 나빠하는 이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상한 것과 전혀 다른 모습을 예수님이 보이십니다. 갑자기 예수님이 성큼성큼 장례행렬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하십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시려는 걸까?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시하고 있던 그 무리들은 예수님을 집중하여 바라보았습니다. 이 장례행렬에 다가가신 예수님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은 장례행렬을 만나서 재수가 없다거나 아니면 아유 저 무슨 일인지 또 안 되었네 라고 불쌍히 여겼을 수 있지만 예수님은 불쌍히 생각하신 것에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장례행렬의 상주역격인 과부에게 다가가서 울지 말라고 위로의 말을 건네셨습니다. 남편 없는 과부에게 아들이란 존재는 삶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사르밧 과부의 아들의 되살아남을 함께 나누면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남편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는 그 부모, 어머니의 마음은요, 그 아이가 정말 인생의 전부나 다름이 없습니다. 삶의 전부나 마찬가지라고 봐도 됩니다. 더군다나 오늘 장례식의 주인공이 되었던 이 죽은 자는 바로 청년이었다고 그 나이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어린 시절을 잘 고난의 시절을 버티고 잘 키워서 이제 청년이 돼서 아들 노릇쯤 하나 싶었더니 세상을 떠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꼭 과부가 아니더라도요. 그리고 이런 말이 있죠. 부모는 산에 묻고 자식은 마음에 묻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에 묻힌 자녀가 평생 잊혀지겠습니까? 자녀를 먼저 보낸 부모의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아들은 다른 부모들의 아들보다 더 귀한 의미로 다가왔던 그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 우리의 심령을 스캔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 이 여인의 아프고 애달았던 그 마음이 오늘 본문의 이 순간에 전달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의 사연이 있었고 그리고 나름대로의 아픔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아픔과 상처의 사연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요, 예수님께 아무 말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아들의 장례를 치르는 동안 정신이 없어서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가실지도 모른다는 소식을 듣지도 못하였을 것입니다. 만약 그 소식을 들었다고 할지라도 이미 아들이 죽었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 여인의 아들이 질병으로 오래 앓다 죽었는지 아니면 사고로 갑자기 죽게 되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질병이었다면 예수님을 기다리지만 사고로 죽었다면 예수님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이 아이의, 이 청년의 생명은 떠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아픔을 도저히 예수님께 말로 전하지 못하였던 여인이었지만 이 여인의 슬픔은 예수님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걸음이 이 여인과 청년을 향하도록 움직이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고통을 지켜보지 못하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아픔이 예수님께 전해지고 우리의 슬픔과 마음이 예수님께 전해진다면 우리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인에게 다가가 울지 말라고 여인을 위로하신 예수님은 이제 두 번째로 죽은 청년의 관으로 다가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여인을 위로하시는 것까진 사랑의 예수님이니까 그렇다고 치지만 왜 갑자기 관으로 다가가실까? 그러나 예수님의 그 권위 때문에 아무도 예수님을 제지하지 못하고 지켜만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행동은 더욱더 놀라운 행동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메고 있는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신 것입니다. 자, 앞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듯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신의 몸이 닿는 것을 매우 터부시하고 부정시했습니다. 근데 그 시신은 아니지만 관에 손을 댄다는 건 역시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도 만약에 누군가 영결식장에서 운구를 하는데 그 관을 맞고 그 위에 손을 얹는다면 낯이 묻지 모르는 사람이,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손을 댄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무슨 일이냐고 제지하겠죠. 근데 예수님이 관에 손을 대셨을 때 사람들은 깜짝 놀랐지만, 예수님의 정말 기행과 같은 이 일에 깜짝 놀랐지만 아무도 예수님을 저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관에 손을 대신 예수님의 다음 행동은 사람들 앞에 더욱더 놀라운 광경으로 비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관안의 청년을 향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정말 어이없는 일 아닙니까? 죽은 자에게 일어나라니. 자, 여기서 일부는 어이없는 웃음을 지었을 거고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일부는 예수님이 무슨 일이 하실까 또 호기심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여인에게 예수님이 울지 말라고 하셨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사랑의 예수님이기 때문에 능히 그러실 수 있다고 이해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관에게 손을 얹고 이제는 관안의 청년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때 진짜 믿지 못할 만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관이 움찔움찔 움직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청년은 벌떡 일어나 앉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청년은 말도 하고 완전히 다시 되살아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기겁했습니다. 놀랐습니다. 아마도 기절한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오늘날이면 야, 저거 좀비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귀신도 아니고 좀비도 아니고 죽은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다시 살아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누가 가장 기뻐했을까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12제자요? 장례행렬을 쭉 따라오던 애통한 마음으로 쫓아오던 동네 마을 사람들이요? 아닙니다. 이 일로 인해서 가장 기뻐했던 것은 그 청년의 어머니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을 데려다가 다시 살아난 청년을 데려다 어머니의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여인의 아픈 마음을 헤아린 예수님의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말로 위로한 것이 아니라 아픔의 근본적인 상처를 주님은 치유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 기적은 정말 놀라운 기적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되살아난 기적은요, 성경의 엘리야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장례 행렬에는 많은 사람이 뒤따랐다고 기록된 것을 보면 그 많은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그 많은 사람은 그 청년이 죽은 것을 증언하는 그 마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을의 증인, 수많은 사람들이 이 청년이 분명히 죽었다는 것을 모두가 증거하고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만 전해듣던 일들이, 말로만 듣던 전설 같은 일이 자신들의 눈앞에, 이 사람들의 눈앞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사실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큰 선지자가 우리에게 나타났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은 온 유대와 사방에 퍼지게 되어서 예수님의 명성과 권위를 알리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도 만약에 누군가 의학적으로 분명히 명백하게 죽은 사람을 되살렸다면 오늘날 같이 매스미디어와 인터넷이 SNS가 발달한 오늘날엔 더더군다나 전 세계로 순식간에 그 사건이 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명성이 이 기적을 통해서, 죽은 자가 청년이 살아나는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명성을 얻게 되었지만 이 기적의 가장 큰 수혜자는 예수님이 아니라 죽은 아들을 되찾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서 다시 생명을 얻게 된 다시 살아난 아들, 이 두 사람이 이 기적의 가장 큰 수혜자였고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다른 이들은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전설 같은 일을 눈앞에서 보았기 때문에 기뻐하였지만 이 모자의 기쁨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고요. 그리고 이전보다 더욱 서로를 아끼며 살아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모자는 예수님께 정말 최선을 다해 감사를 표했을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이 청년이 살아난 기적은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인과 청년의 아픔을, 슬픔을 기쁨과 감사로 뒤바꾼 사랑의 기적이었습니다. 또한 아픈 자, 상처 입은 자, 슬픔 가운데 빠진 자를 그저 거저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는, 못 본 채 하지 않으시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이 여인은 어떻게 해서 죽은 아들을 되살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서 죽은 아들을 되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 여인이 야이로처럼 예수님께 나와서 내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구했던 것이 아닙니다. 혹은 마리아처럼 사람을 보내, 마르다처럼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이 자신에게 오셔서 아들을 구해주기를 간구하였던 것도 아닙니다. 혹은 혈루병을 앓던 여인처럼 무슨 수를 써서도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받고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을 내었던 것도 아닙니다. 이 여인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슬픔에 젖어서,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이 여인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을 마주하신 예수님은 이 여인의 아픔을 지나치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여인이 말은 하지 않았지만 예수님께 구하지는 못했지만 그 아픔으로 가득 찬 아들 잃은 어머니의 그 슬픈 마음이 바로 예수님께 전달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 여인의 슬픈 마음을 감지하시고 알으셨던 것처럼 이 여인의 아픔이 고스란히 예수님께 전달되었으니 예수님은 아무도 예수님이 여인을 도와달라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시기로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울컥해집니다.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도 이런데 어떠시겠습니까? 그 아픔, 그 마음의 공감대가 우리보다 훨씬 더 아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은 과부였지만 사람들에게 인심을 잃지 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 여인과 청년의 장례 행렬 뒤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다는 것을 보면 어렵게 살았지만 사람들에게 인심을 잃지 않은 그 마음이 선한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감히 그 아들의 죽음 앞에서 어떠한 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은 연약한 여인으로 보여집니다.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 중에 자녀를 잃은 사람이 이 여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을 살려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지도 못하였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아들을 살림으로 인해서 그녀의 아픈 마음을 치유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상처가 있습니까? 우리 그 마음이 예수님께 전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과 슬픔, 괴로움이 있을 때 우리가 굳이 말을 만들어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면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상처를 치료하시고 다가와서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치유받은 우리들, 주님의 그 은혜 속에서 깨끗함을 입은 우리들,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도 우리 주변에 상처 입고 아프고 슬픔에 빠진 자들을 위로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셨듯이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의 상처와 아픔을 위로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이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지시는 그분입니다. 그분 앞에 솔직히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나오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면서 아유 마음은 아프면서 저는 안 그래요. 전 괜찮아요. 전 슬프지 않아요. 라고 억지로 말하지 마시고, 마음이 아플 때는 기도도 안 나와요. 그렇죠? 기도 못해도 좋습니다. 그 마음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다면 한나의 그 애통하고 아팠던 마음이 하나님께 전달되어서 사무엘과 사무엘의 많은 동생들을 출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의 여인이 아들이 죽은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예수님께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예수님을 통하여서 아들을 되살림을 받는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상한 심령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상한 심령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곳에서 위로를 찾지 마시고 나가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주님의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의 아픔에 체험을 했다면 우리 주변의 아픈 자, 마음에 상처받은 자, 슬픔 속에 빠져 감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들에게 위로를 주고 위로를 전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아들을 살렸던 것처럼 우리 주변의 상처 입은 자들에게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주님 앞에 나와서 그 상처를 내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장소를 제공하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